서울시가 내년 삼월부터 주말 도심 일부 도로를 시민에게 개방하는 러닝 서울 가칭 프로그램을 도입한다. 말레이시아 수도 쿠알라룸푸르에서 십 년째 운영 중인 카프리 모닝 카 프리 모닝을 벤치마킹한 것으로 도심을 일시적으로 차량에서 비우고 시민에게 운동휴식 공간으로 돌려주는 새로운 도시 체험 모델이 제시되고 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칠 일 현지 시간 쿠알라룸푸르 방문 중 열린 간담회에서 일요일 아침 도심 전체가 거대한 운동장이 되는 카 프리 모닝을 직접 보며 서울에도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고 판단했다며 내년 봄 빠르면 삼월부터 서울형 프로그램을 시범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쿠알라룸푸르의 카 프리 모닝은 매주 일요일 오전 칠십구 시 도심 오십칠 킬로미터 구간을 전면 통제해 시민이 달리기, 걷기, 자전거 등을 자유롭게 즐기도록 하는 행사다. 이미 십 년 넘게 꾸준히 운영되며 지역 대표적 라이프스타일 문화로 자리 잡았고 도시 이미지 제고에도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서울시는 이 프로그램을 단순 행사 차원을 넘어 도심 생활 문화 실험으로 본다. 오 시장은 서울에서도 달리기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공원을 넘어 도심을 걷거나 뛰는 문화를 원하는 시민이 많다며 차로 일부만 통제해 대중교통 차질을 최소화하면서도 도시 한복판에서 운동할 수 있는 새로운 주말 문화를 만들겠다고 설명했다. 서울시가 구상 중인 모델은 기존 도심 마라톤 행사와는 결이 다르다. 경쟁이나 기록이 아닌 시민 자발적 참여를 기반으로 하며 상업적 스폰서나 대규모 운영 부수도 최소화해 생활 문화형 프로그램으로 가져가겠다는 전략이다. 오 시장은 서울의 달리기 행사는 대부분 언론 삼인간이 주최하는 이벤트인데 쿠알라룸푸르는 시민이 스스로 참여하는 도시 활력 문화로 진화했다며 서울도 장기적으로 비슷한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강조했다. 시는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서 조성 중인 구천구백팔십팔 서울 체력장과의 연계를 검토한다. 도시 곳곳에 늘어나는 생활체육 거점을 도심 프로그램과 연결해 시민의 일상 운동량을 늘리고 지역 마이너스 도심 순환형 스포츠 문화를 만든다는 구상이다. 또한 도로 통제 구간 선정, 대중교통 보안 대책, 안전인력 배치 등 실제 운영에 필요한 세부 계획을 올 겨울 안에 마련할 예정이다. 다만 과제도 있다. 첫 시범 운영부터 큰 규모로 펼치기보다는 교통 흐름과 시민 반응을 확인하며 점진적 확장 전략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도심 상권과의 협조 체계, 탄소 중립 보행도시 정책과의 연계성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오 시장은 이번 방문에서 카 프리 모닝 외에도 관광문화 교류 강화에도 공을 들였다. 그는 쿠알라룸푸르 대형 쇼핑몰 파렌하이트 팔십팔에서 열린 서울 마이소울 인 쿠알라룸푸르 행사에 참석해 남산 엔서울타워, 낙산공원 등 서울의 관광 매력을 직접 홍보했다. 최근 말레이시아 내 K컬처 인기가 급증하면서 올해 한국 방문객은 이십일만 오천 명일 시월에 달해 코로나 이전 수준에 근접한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시는 이번 행사에서 K-뷰티 K-푸드 체험존, 현지 커버댄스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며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었다. 오 시장은 말레이시아 젊은 층의 한국 문화 열기가 매우 높다며 서울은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한다고 말했다. 한편 오 시장은 팔 일 쿠알라룸푸르 시청을 방문해 다툭 파들룬 막 우주드 시장과 면담하며 양 도시 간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했다. 양 도시는 올해 칠월 우호도시협정을 체결한 이후 스마트시티, 지속가능 도시정책, 인적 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 강화를 모색하고 있다. 서울형 카프리 모닝 도입도 두 도시 교류의 상징적 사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